여기도 많아.
누가복음 1장 37절
여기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머리 바로 해야지. 자세히 따라가잖아.
마리아가 가로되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따라합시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자, 우리가 이것을 확실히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말씀인가? 신구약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그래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말씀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확실히 잡고 살아가야 됩니다. 자, 세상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말, 많은 지식들이 있지만은 그것은 아무 그런 힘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에게 무슨 주권이 있거나 무슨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저 이런 인생들이 이렇게 저렇게 말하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 자정하신 분의 말씀이요, 전지전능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그대로 알고 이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이 걸음을 걸어갈 때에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능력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말씀인가 하는 것을 자기가 알고 믿음으로 이 말씀을 따라갈 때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가 우리 속에 역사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 노아 시대에 그 모든 사람이 홍수로 다 멸망을 받는데, 그 모든 사람이 멸망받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확실히 믿고 순종한 자는 그 말씀으로 인해서 그 노아 여덟 식구는 모두가 멸망받는데 자기들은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졸지 말고.
마지막 때에 모든 것이 불에 타서 부러질 때에도 구원받는 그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고 순종하는 여기에 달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정확한 말씀으로, 전지전능한 말씀으로 이렇게 자기가 알고 믿느냐, 이렇게 믿지 않느냐 하는 여기에 따라서 달라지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사는 역에서 능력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여기에 본문에 마리아가 하나님의 말씀은 그 능치 못함이 없다. 하나님의 말씀은 전능이라 하는 것을 말씀을 듣고는 그 말씀을 믿으니까 마리아 안에 예수님이 잉태하게 된 것과 같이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그 말씀이 자기 속에서 자기를 구원하는 역사를 하는 겁니다.
경찰이다.
자기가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으면 자기를 구원하는 역사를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무슨아, 무슨아, 하지 마라.
자기를 구원하는 역사는 자기가 이 말씀을 믿어야 돼요. 그러면 마리아가 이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에 그 당시에 이스라엘 나라에는 처녀가 임신을 했다고 하면 돌에 맞아 죽을 그런 입장입니다. 돌에 맞아 죽을 입장이지만은 아무도 마리아에게 너와 임신한 게 아니냐, 너 어디서 이렇게 결혼도 안 한 처녀가 임신했냐, 아무도 말도 못했습니다. 아무도 말도 못했어요. 호적하러 예루살렘에 다 모였을 때에 그 친족들이 다 모여서 압니다. 환하게 알 수 있는 그런 데에 가서도 거기에서 아이를 낳아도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말 안 합니다. 이렇게 그 보호가 이루어지게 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거예요. 조영기 목사님도 그랬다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인 줄 알고 하나님이 가르쳐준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 하고 하나님이 하라 하는 그대로 믿고 따라가니까 아무 어려움 없이 거기에서 큰 능력의 역사가 났다. 복음의 역사가 여기에서 이루어졌다. 자기가 이렇게 큰 교회를 이루게 된 것은 자기가 주장해가지고 자기가 나서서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성령이 인도하는데 성령을 따라서 성령과 하나 되어서 성령 따라서 가는 거기에서 이 일이 이루어졌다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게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이 될 때에 여기에서 큰 능력의 역사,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왔을 때 그랬단 말이에요. 마리아에게 보라, 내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 내게 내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내가 아이를 잉태해서 아이를 낳을 것이니까, 아들을 낳을 것이니까 이름을 예수라 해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왔을 때 그대로 받아들였을 때 그 말씀이 마리아를 보호하고 아무도 마리아를 해칠 수 없는 그 마리아는 마리아가 아기를 보호한 게 아니라 말씀이 마리아를 보호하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이 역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 역사에 과거에 그 다니엘도 말씀의 보호를 받았어요. 말씀을 믿고 가니까 보호를 받았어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도 우상을 섬기지 말아라 하는 말씀을 믿고 가니까 그 말씀이 들어서 <clears throat> 풀무불에 집어넣어도 불타지 않는 그런 자기가 되어진 것입니다. 이러니까 우리는 말씀의 보호를 입고 갈 수 있도록, 자, 말씀의 보호를 입고 가는 것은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여기에서 큰 능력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우리는 힘이 없고 연약하지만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말씀인가 하는 것을 알고 그냥 이 말씀 순종하면 되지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 자존하신 전지 전능자, 주권자, 심판주, 완전자 이분의 말씀이라 하는 것을 자기가 알고 확실히 믿고 요 말씀대로 하나하나 그려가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올 때는 우리에게 감동으로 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감동으로 진리로 내게 왔을 때 그 말씀은 예수님의 사활의 대속공로입니다. 이 말씀을 자기가 믿고 그러면 자기가 만난 그 현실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해라 하고 자기에게 감동을 줬습니다. 자기에게 감동이 왔는데 그 감동이 뭐냐? 내 마음에 감동이 왔단 말이야. 내 마음에 감동이 왔는데 그것이 옳은 이치라, 옳은 진리라. 그 말씀이 내가 그 말씀대로 따라가면 사죄의 결과, 칭의의 결과, 확신의 결과를 맺게 되는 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그 말씀을 따라서 자기 현실에서 농장에 가서 일을 해도, 회사에 가서 일을 해도, 자기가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해도, 가정에서 살림을 살아도 영감시켜 주시는 그 말씀을 따라서 그래 가려고 하면 자, 살림을 내가 이렇게 살아라, 공부는 내가 이렇게 해라, 회사 일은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하나님이 내게 영감으로 진리로 대속으로 이렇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기가 현실을 가만 살펴보면 하나님이 요 현실은 이렇게 살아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이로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잡고 놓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따라 걸어가기만 하면 그만 우리는 내 몸도 치료되고 내가 지혜 있게 되고 내가 능력 있는 자가 되고 이런 실력의 사람으로 자기가 자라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니까 우리는 이 말씀을 잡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잡고 걸어갈 수 있는 이 자기가 됩니다. 마리아가 세상에 와서 최고의 성공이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잉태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잉태한 것. 예수님이 잉태해서 예수님이 그를 통해서 탄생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이 길이 열려졌단 말이에요. 이와 같이 나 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순종하기로 작정하고 이 길을 걸어가면 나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이 구원을 얻는 이 구원의 역사가 여기에서 이루어지게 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형편, 어떤 처지에 놓여있다 하더라도 자기가 거기에서 하나님 말씀을 믿고 그대로 살면 거기에서 자기와 관련된 그 다른 사람을 구원하는 구원의 역사가 그게 일어나는 거예요. 자기로 인해서 다른 사람을 구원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이 구원을 전하는 역사가 되어서 자기는 다른 사람에게 예수처럼 되어지는, 예수가 되어지는, 자기로 인해서 구원이 건너갔기 때문에 그 모든 사람들은 자기를 구주로 믿는, 모든 만물도 자기를 구주로 영접하고 살 수 있는 이런 자기가 되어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여기에 있는 이 말씀대로 자기에게 영감시켜 주시는 영감을 놓지 않고 성령의 감화 감동을 따라 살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도록 연습하고 이 실력을 길러갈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도록 해야